네, 기재부 장관님 질의드리겠습니다. 정부는 늘 청년을 국가의 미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2026년도 예산안을 보면 해외든 국내든 청년 보호 체계가 사후 대응 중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지역 청년 문제를 여쭙겠습니다. 행안부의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지역 청년의 정착과 고용을 위해 추진된 핵심 정책인데 행안부가 제출한 자료를 보시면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예산은 2023년 1985억 원에서 2025년 195억 원으로 3년 만에 90% 이상이 삭감이 됐습니다. 사실상 사업이 일몰 단계에 놓여 있습니다. 다음 PPT 보시면 이 사업의 현장 성과가 분명히 나타났는데요. 2023년 정규직 전환율은 59.5%에서 2024년에는 79.9%로 상승하며 고용 안정성이 강화되었고 지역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청년의 지역 정착 촉진 등 정책적 파급 효과 역시 뚜렷하게 입증이 되었습니다. 장관님, 성과가 확인된 사업이라면 축소가 아니라 개선과 지속이 필요하겠지요. 해외 취업과 관련된 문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용노동부 해외 취업 사업 K-무브입니다. 청년들이 해외로 진출하고 있지만 사기, 감금, 착취, 임금 체불 등 각종 피해 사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PPT 보시면 사업평가 항목을 보면 안전관리 배점은 100점 중에 고작 2점에 불과하고요. 사기 방지 항목은 아예 없습니다. 결국 예산이 단순 실적 중심으로 편성되어 청년 보호라는 본래의 정책 목적이 반영되지 않은 구조적 한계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장관님, 해외 취업 예산은 단순한 취업 실적 중심이 아니라 위험 예방, 기업 검증, 사후 보호가 연계된 청년 안전망 중심으로 전환이 돼야 합니다. 기재부가 부처 간 협의를 통해서 이런 예산 구조 개편을 추진할 계획이 있으신지 여쭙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K-무브 사업구조 개편을 해서 안전관리, 그다음에 사기 방지 등 관련 평가 항목을 신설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교부 예산을 보면은요, 영사 조력 및 해외 안전여행 홍보 강화 사업이 전년 대비 1억 4,700만 원이 삭감됐습니다.
그래서
특히 사전 예방 영역이 가장 크게 줄었는데 해외 안전정보 제공 서비스와 해외 안전여행 홍보 비용이 삭감됐습니다. 해외 사건은 단순히 여행 사고를 넘어서 스캠, 감금, 인신매매, SNS 표적 범죄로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필요한 것은 사고 후 대응이 아니라 사고를 막는 사전 예방입니다. 1억 5천만 원 삭감인데요. 이것이 국민 생명보호 체계에는 헤아릴 수 없이 심각한 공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장관님, 기재부가 예산 조정하실 때 이러한 사전 예방 예산이 구조적으로 후순위로 밀리지 않도록 편성 기준과 우선순위를 재검토할 의지가 있으신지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하신 그 사업은 이제 유튜브 채널로 하는데 이게 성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YTN을 활용해서 직접 송출하는 방식으로 바꿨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시는 걸 반영해서 이렇게 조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살펴주십시오.
네.